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요정입니다. 제가요, 오늘은 다육농장 한 군데를 소개하려고 해요. 이곳은 저처럼 다육이를 판매하는 일반 매장이 아니라 저같이 다육이 장사, 쉽게 말해서 저처럼 다육이 장사를 하시는 사장님들이 여기서 예쁘고 예쁜 아이들, 다들 머리 두수 엄청 따지시잖아요. 두수 많은 아이들 골라가기 바쁜 재배 농가예요. 제가 사실 재배 농가를 이렇게 소개하는 거는 아마 저처럼 다육이 매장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이 볼 때 쟤 바보 아니야? 자기가 저렇게 다니는 곳을 저렇게 소개하면 어떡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사실 이렇게 다육이 농장들을 이렇게 매장하시는 분들은 자기만의 다 노하우고 또 내가 갖고 있는 정보기 때문에 이렇게 공유하는 거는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 볼 때는 농가에 이렇게 좋은 물건이 가득가득한데 이렇게 남아있는 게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여기 소담농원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국민 다육들을 정말로 예쁘게 잘 키우시는 자연군생부터 커팅군생, 그리고 큰 거, 작은 거, 지금 보이는 요런 상악처럼 예전 다육 종자들까지 정말 하나하나 이렇게 소신 있게 키우고 계신 농장이에요. 아마 이렇게 제가 촬영을 하는 영상 속에서 제가 매장에서 예쁜 다육이를 소개하는 그런 영상 속에서 봤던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보일 거예요. 저도 여기 농장을 알아내는데 엄청 힘들게 알아냈는데 제가 이렇게 쉽게 이렇게 공유해 드리니까 다육이 판매하시는 사장님들은 얼른 얼른 트렁크 비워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예쁜 다육들 가득 담아가세요. 여기 소담농원은요, 국민 다육이 위주로 이렇게 재배를 하고 계신 곳이에요. 그 포트 크기는 뭐 소품, 중품, 대품 다양하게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서 작은 사이즈를 찾으시는 사장님들도, 그리고 또 큰 사이즈, 중간 사이즈를 찾으시는 사장님들도 아마 이제 다양하게 데려갈 아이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리고 소담농원을 저 영상으로 처음 접하시는 사장님들은 아마 이제 오시면은 정말 데려가서 판매하고 싶은 다육이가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제가 여기 보여지는 다육들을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다 나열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우리 꼬마 촬영 기사님, <laughs> 저희 꼬마가 열심히 드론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드론으로 쭉 이렇게 먼저 촬영을 했는데 항공샷으로 제법 멋있게 촬영해줘가지고요. 소담농원에 있는 이렇게 다육들이 이렇게 쭉 화면에 잡혀 있어요. 그래서 영상 끝부분에서 그 영상을 보시면은 아, 저런 다육도 있구나, 이런 다육들도 있구나, 대충 어느 정도는 파악이 되실 거예요. 아마 그 드론 영상을 보시면 오히려 이제 매니아님들이 나도 저기 가서 구경하고 싶다 이런 생각 하실 텐데, 아, 그거는 여기는 이제 저처럼 매장 운영하는 도매하시는 사장님들만 오실 수 있는 곳이어가지고 아쉽죠. 근데 친한 매장 사장님들한테 아, 내가 여기 영상을 봤는데 저 이쁜 다육이 있더라. 가서 얼른 데려와라. <laughs> 이렇게 친한 사장님들한테 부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예쁜 다육들 많이 데려다가 또 이렇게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정말 다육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만 봐도 막 눈이 황홀할 것 같아요. 저도 다육이를 판매하는 사람이지만 또 다육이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다양한 다육들이 있는 곳에 오면은 진짜 발걸음이 막 신나요. 예쁜 다육들 뭐 데려갈까 뭐 데려갈까 신나게 이렇게 다육이 고르거든요. 아, 우리 이 손님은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저 손님은 이런 거 좋아하는데 막 이런 생각 막 들고 막 머릿속이 엄청 신나거든요. 그래서 신난 발걸음으로 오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예쁜 다육들 지금 영상 마무리하면은 저도 열심히 골라가서 또 유튜브로 또 소개를 하고 또 매장에서 또 소개를 하고 이렇게 할 거거든요. 여기 요 예쁜 파랑새도 사장님이 이제 요거 이제 또 군생 만들어 주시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계신 건가 봐요. 파랑새도 이렇게 쭉 모아놓으니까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많은 곳에서 이제 발품 팔고 또 하나라도 더 예쁜 애들 골라가려고 눈에 불을 켜고 <laughs> 열심히 고른답니다. 제가 이렇게 많은 곳에서 골라가서 또 보여드리는 거니까 얼마나 예쁜 아이들을 찾기 위해서 힘든지 어느 정도는 좀 감이 잡히시나요? 이렇게 많은 데서 고르려면은 진짜 힘들잖아요. 손님분들 매장에 오시면 너무 많아서 고르기 힘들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리고 여기 예쁜 요 따그리, 얘 뭘까? 알사탕인가? 미울? <laughs> 너무 이런 똥구리들이 많아가지고 요렇게 작은 포트에서 이렇게 키워나가기 시작하면서 또 큰 포트로 들어가서 이렇게 어느 정도 소담한 군생이 돼야지 이런 건 판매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저 밑에 저 꼬마가 올라와서 이제 풍성한 군생을 이제 만들어졌을 때 이렇게 또 이렇게 판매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예쁜 다육들이 얼른 얼른 또 판매가 이루어져야지 요 준비되고 있는 차기작들이 또 요 큰 포트에 들어가서 또 큰 군생이 돼서 또 소개할 수 있는 다육이가 되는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예쁜 수련도 한가득 있잖아요. 수련 저는 이제 많이 갖다 판매를 했었는데 요 수련도 정말 예쁘고 튼튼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알로아라는 다육인데 요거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신상이잖아요. 근데 이제 큰 사이즈만 나오다 보니까 베란다 분들이 아, 작은 사이즈는 없어요 하고 물어보시는데 여기 이렇게 만들고 계세요. 열심히 분지하고 있네요. 요런 예쁜 다육들 정말 많으니까 저도 얼른 영상 이제 마무리하고요. 예쁜 다육들 고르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소개하는 소담농원 여기 번호로 꼭 연락하셔가지고요. 사장님하고 약속 잡으셔서 예쁜 다육들 많이 많이 그렇게 데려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또 예쁜 다른 다육이 영상으로 또 찾아뵐 테니까 요렇게 저희 꼬마가 멋있게 촬영해준 항공샷 보시면서 여기 소담농원 전경 즐기시고 그리고 많은 방문 부탁드려요. 꼭 참고하셔갖고 여긴 재배농가니까 다육이를 이렇게 판매하시는 사장님들, 도매업을 운영하시는 사장님들이 방문하는 곳인 거 꼭 체크해 주시고요. 아시겠죠? 그러면 저는 다른 영상으로 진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래요정 최고!